아, 자격증.
시작하자. 주경야독. 주경야독.
기능사도 주경야독, 기사도 주경야독, 기능장도 주경야독, 기술사도 주경야독.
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.
합격!
이게 뭐라고?
운영을 합니다. 자기 자신이 운영을 하는 방식이고, 요거는 자기 그 건설했는 건설회사가 그 자기들이 운영을 하고 그 다음에 정부에 돌려주는 겁니다. 근데 요거는 건설을 하고 빌트하죠. 건설하고 그 다음에 먼저 국가에 돌려줘 봅니다. 돌려주고 운영권만 몇십 년 받는 겁니다. 요거는 빌트를 하죠. 빌트를 하고 일단 국가에 돌려줍니다. 그 다음에 리스를 합니다. 리스. 뭐냐 하면은 학교 같은 경우에는 자, 내가 학교를 지었습니다. 학교를 짓고 난 뒤에 학생들 보고 등록금 <laughs> 몇 개 내라. 이러면 뭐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정부에 주고 정부에서 세를 이 사람들께 주는 방식이 BTL이다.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시간이 많이 가는데, 자, 공개 경쟁 입찰, 지명 입찰, 요 입찰 방식에 대해서는, 자, 공개 입찰하면은 누구나 다 와서 입찰하겠죠. 누구나 다 입찰하면은 부적격자가 할 수 있는 확률이 많습니다. 그래서 주로 지명을 하죠. 지명. 요거는 뭐 3개 내지 7개 업체 중에 요게 호텔이라 하면 호텔 해본 업체 중에 실적이 있는 3개 내지 7개 회사에서 입찰하면은 그 중에 당선되는 사람이 건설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을 지명 입찰이라고. 그 다음에 제한 입찰을 합니다. 제한 입찰. 자, 너무 많은 업체가 오면 안 되니까 제한을 둡니다. 이 호텔이 뭐 규모가 이 호텔보다 더 큰 호텔을 지어본 경험이 3번 이상 있는 사람, 뭐 그런 건설회사, 혹은 이제 일반적으로 제한은 이제 지방 자치제 시대니까 만약에 대전에서 지하철 한다 하면 대전 업체만 참석하라. 근데 대전 업체에서 그 경험이 있는 회사가 얼마 안 많다면은 그러면 서울하고 조인해서 하라. 뭐 이렇게 하더라도 이렇게 제한을 두는 경우를 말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특별 입찰은 수의계약, 그 가장 적격한 업체를 한 팀, 한 회사를 불러가 적정히 조절해서 하는 것을 수의계약이라 하죠. 자, 입찰 제도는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그 2차에는 시험이 굉장히 잘 나오는데 1차에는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. 간단하게 생각하면은.